저희 조는 암흑조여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겠지만 생각보다 분위기 좋죠? <laughs> 놀랐죠?
네,
잘하죠입니다. <laughs> 아, 저희 주제는 회의를 통해 주제에 맞는 의견을 모으는 방법이었는데 어, 단어를 이제 포스트잇을 모으다 보니까 의견들이 취합이 되고 그 단어들을 저희가 핵심 단어들을 모아놓은 게 다, 가장 중요한 게 끝까지 청취를 하자.
참 잘했어요.
그리고 주제를 미리 공지하자. 한 명이 꼭 의견을 하나씩 내자. 그리고 투표를 통해 선정된 의견은 반드시 실행 후 보완할 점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보완을 하자. 문제가 생겼을 때 보완을 하자. 그리고 진행자와 서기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리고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아니고 어, 그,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회의가 아니고 회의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 안에 핵심적인 의견들을 모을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루즈해지지 않고 다들 어, 텐션이 높을 때 가장 좋은 의사를 말할 수 있도록 회의 시간을 정하자. 뭐 이렇게 해서 의견을 정했는데요. 그거를 한 문장으로 정하기는 어려워서 이렇게 길게 말했는데 말씀드리자면 회의를, 회의 주제를 먼저 미리 공지를 하면 그 회의 시간에 생각하는 시간들을 더 줄이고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니까, 많아지니까 어, 의견, 뭔가 회의가 더 알차다고 해야 되나? 더 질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한 사람당 한 명의 의견을 꼭 반드시 내고 그 의견은 투표를 통해서 어, 선정이 되게 되면은 원래 보통 회의라는 게 밑에서 의견을 내더라도 위에서 안 돼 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의견은 안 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견들이 묻혀지지 않도록 투표를 통해서 선정이 되면 그 의견은 무조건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거는 진행을 하고 그 대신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반대 의견들이 생기면은 그거를 보완해가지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보완을 하자 이런 내용이고요. 회의는 끝까지 이제 청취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는 한 명의 의견을 냈을 때 그 이야기에 대해서 바로 안 돼라고 말하는 것은 그거에 대해 싫어하는 의견들 쪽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나만의 그런 용기라던가 발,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니까 끝까지 듣는 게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이거는 자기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 같이 의견을 통해 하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청취를 하자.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게 회의라는 게 결론을 도출, 원래 회의를 하면 저희는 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 어떻게 하자는 건데, 이런 거를 한 시간, 두 시간 안에 하는 게 어려우니까 결론을 도출하는 것들이 아니라 각자의 의견들을 이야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발전시키고, 그럼 그 시간이 끝나면 그 다음 시간에 그때까지 했던 이야기에 대해서 더 발전시키고, 발전시키다 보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은 더 좋은 결론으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회의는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이야기장으로 만드는 거고 그 시간이 정해지기 때문에 이제 직원들은 불만도 없고 자연스럽게 이제 더 좋은 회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회의록은 반드시 작성을 해야 된다고 느낀 게 또 나중에 시기가 지났을 때 아, 이 회의 기록된 것을 다시 보게 되면은 아, 이때 이렇게 선정되지 않았던 의견들이 어, 이거 다시 생각해보니까 좋은 것 같은데 라고 또 의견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록을 하고 다 같이 또 볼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정해서 같이 또 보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회의는 진행자를 통해서 음, 진행을 하는데 진행자는 투표를 통해서 선정을 하고 임기는 일 년, 그래서 돌아가면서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공평하게 하는 걸로 하면은 어떻게 어, 회의가 더 의견도 잘 모아지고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일 조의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회의, 회의를 할 때 결국 이제 나온 모든 의견을 갖다가 취합을 해가지고 다 이제 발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는 좀 이제 중요도 순서라든지 의견들을 모아서 어떤 문장을 만들어서 짧게 해서 만들어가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회의에서 뭔가 뭐 결론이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근데 어, 열심히 하셨습니다. 항상 우리 여기 이 조를 보면서 일 조를 보면서 허영진 교수님과 참 안 맞는구나. 허영진 교수님 하실 때는 항상 이게 조용히 이렇게 아주 침묵의 그런 걸 하셨었는데 그 저하고는 좀 텐션이 맞는지 이렇게 좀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우리 마지막 삼 조, 아, 기대가 됩니다. 어? 그 이게 벌써 쓸데없는, 어, 쓸데없는 낭비, <laughs> 재능 낭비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아주 훌륭하셔서 이걸 하실 때는 이거 제가 눌러달라고 했는데
아, 다들 발표해줬던 거 막 생각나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삼 조 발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많은 의견 중에 중요 순위로 해서 네 가지로 취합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겠습니다. 직급별 그리고 업무별 회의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직급별 회의를 하게 되면 각 위치에서 애로사항 등 그리고 동등한 입장에서 문제가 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이 많이 제시가 될 것 같고요. 업무별로 회의를 하게 되면 각 출납 혹은 여신, 총무 이렇게 부문별 회의를 통해서 업무 공유 및 개정사항, 일선에서 문제점 등을 이렇게 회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의견 존중 조언입니다.
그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제가 쓴 건 아니고요. 타인의 생각을 다르다는 생각을 갖지 않고 실행 가능성이 없는 의견도 존중하자. 그리고 비판보다는 조언으로 마무리하고 후에 다양한 의견 제시에 도움을 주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회의 횟수와 시간입니다. 현행 뭐 많으면 여섯 번 진행하고 이렇게 하는데 매번 회의를 준비하고 같은 내용들을 하게 되면 식상합니다. 그래서 시간은 짧고 굵게, 그리고 내용은 강렬한 임팩트로 인해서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회의를 진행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기타 의견입니다. 회의 장소는 보통 저희가 업무가 끝나면 사무실 혹은 회의실에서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런 장소를 공원이나 혹은 커피숍 이런 데서 좀 자유스러운 분위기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회의 내용을 돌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역할극이라고 해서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자. 그리고 재미있는 회의, 아이디어 뱅크자에게는 뭐 적절하게 보상도 주어지는 그런 회의를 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상 삼 주였습니다.
지금 여태까지 하신 거를 보면은, 하신 걸 보면은 제가 일 분 스피치라는 걸 아까 했어요. 돌아가면서 어떤 회의가 뭐 원래 회의건 주간회의건 끝나고 나면은 한번 이렇게 쭉 한번 훑어서 하면은 그 회의에서의 집중도라든지 의견이라든지 것들 새로운 것들도 많이 나오고, 한 뭐 월에 한 번이라도 할 때 전체가 다 모여서 어떤 뭐 삼십몇 명 이렇게 다 모여서 하긴 힘들겠지만은 소모임으로 만들어졌을 때 회의를 하면서 팀장의 회의 주제를 하더라도 한 번씩 돌아가면서 오늘에 있었던 걸 한번 정리를 하는 걸로 일 분 스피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들이 회의의 내용이 딱 정리가 되고 그걸 합니다. 그 우리 저희 같은 경우에 원래 회의를 하면은 그 저희가 열네 명이거든요. 열네 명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다 해요. 그러면 처음에는 일 분 스피치 어떻게 하냐면, 제가 공제를 해야 되는데 오늘 요번에, 요번 주에는 못 해가지고 목표 뭐 팔십 퍼센트밖에 못 달성했습니다. 다음 달에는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다음 달에 돼서 저 구십 퍼센트밖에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비, 그 자기 자아 비판에서 이제 다음에는 이제 건의가 나와요. 건의가. 아유, 우리는 조합원층이 육십오 세 이상이 많으니까 실버 스마트폰 교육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요즘 보니까 굉장히 잘하던데요. 어, 그러면 어떠냐면, 어, 한번 해봐. 이렇게 해요. 근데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 내가 의견을 하면 날 시킬 텐데.
아, 이래요. 그래서 지금은 어떠냐면 발표된 사람은 제외. 어, 이래가지고서 이제 일 분 스피치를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자비 반호로 가지만 그 다음에는 전무도 있고 이사장도 있고 이런 상태에서 회의를 하면서 누군가 이렇게 발언을 하게 되면 그냥 묵살을 할 수는 없거든요. 전체에서 나왔던 의견이기 때문에. 그러면 총무나 기획에서 한번 그거를 검토해보자 해가지고선 괜찮고 타당하다면 그 반영이 될 수 있는 거죠. 팀장한테 얘기했는데 팀장이 야, 그거 됐어. 그러면 끝이잖아요. 그러면 주임이나 사원 같은 경우에 서기 같은 경우에 얘기를 아무것도 얘기 못하고 그냥 끌려만 다니는 거고, 뭐 내가 얘기했자 뭐 해. 그러면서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뭐 과장 차장이 되더라도 그냥 아, 얘기하면 뭐 저 원래 저래 이래야 수밖에 안 되니까 일 분 스피치를 저희는 돌려요. 근데 이게 자끔 하다 보면은 막 직원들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왜냐 와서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니까. 그런데 이제는 노령이 생기더라고요. 몇 년 하니까. 뭐냐면 회의 때 자꾸 팀장들이 뭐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내가 해야 될 걸 딱 체크해놨다가 근데 하나 하면 안 돼. 근데 앞에 있는 사람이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정도 딱 이렇게 해놨다가 눈치 보고선 순서로 오면 어쩔 수 없지만 아니면 먼저 하는 거야. 오늘 빨리 해버려야지 내가 발표할 거. 난 내가 할 거 다 해버리면은 남이 못 하잖아요, 누가. 그러니까 빨리빨리 내가 빨리 해서 내가 빨리 해버리고서 이렇게 하는 그런 생겨요. 그래도 그렇게 해버리면 그렇게 잠깐 이렇게 일 분 스피치를, 그러니까 내가 팀장이고 뭐 이래도 우리 팀원하고 가끔 이렇게 일 분 스피치 의견 돌릴 때 가끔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돌리고 하다 보면 한 얘기 또 할 수는 없으니까 계속 하다 보면 지금 이 브레인라이팅처럼 가끔 의견이 나오게 되거든요. 아, 누구 거는 좋다 뭐 이렇게 하면서도 나올 수 있고 또 새로운 의견이 나올 수도 있고, 아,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발표를 시키잖아요. 발표를 시키면 어떠냐면 이쪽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쪽 조하고 저쪽 조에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질문이나 좋은 점, 나쁜 점을 얘기를 하게 해요. 다 돌아가면서. 시간은 좀 길어지는데 대신에 짧게 하면 돼요. 하면 이쪽도 긴장을 하고 대신에 여기는 뭐 발표자가 있으면 발표자 아닌 사람이 답을 하게 해요. 왜냐하면 그러면 최소한 두 명은 관심이 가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쪽에서 발표, 또 여기서 발표하면 나머지 팀에서 발표를 하게, 질의를 하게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발표할 때 딴 사람들은, 딴 조들은 다 이게 여덟 팔자 이렇게 막 그리면서 볼펜 이렇게 막 하지 않아요. 이별은 선, 그 전무님 별, 유머는 내 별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회의의 기법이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은 좋겠고요. 이게 이제 내용은 이제 이건 어느 게 하는지 아시잖아요. 그죠? 어, 약속했네.
그 이거를 어떻게 해서 네, 아, 이게 요번 하면서 이거를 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게 포장만 좋지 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아, 그래가지고 이 기대가 이만큼 이론 마케팅에 보면은 기대, 기대 이론, 기대 효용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기대가 몇 점이, 그 기대가 요, 여기에서 여기부터는 괜찮고 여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요 안에 있으면 그냥 그래. 근데 밑에 있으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면은 그 뭐야, 아 뭐야 이러는데 또 위에 있으면 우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 이 과정도 같아. 에이, 여기 오면 요 정도, 요 정도 수준에서 할 거야 생각했는데 위로 올라가. 그럼 좋아. 밑으로는 떨어져. 그런데 이 기준을 훅 낮춰버리면 항상 만족이 큰 거고, 이걸 너무 높여버리면은 항상 나쁜 거고. 이래서 기대 효용이 있는데, 어 이거 이거 포장이 이래가지고 이거 이게 너무 기대가 높아서 이거 이거 뭐 이게 너무 이게 그 사기를 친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래서 세 개조 중에서 어디를 선정을 할까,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지금 생각에는 어, 아주 잔인한 방법을 한번 쓰겠습니다. 어, 그, 요 두 조, 두 조 중에서 어, 우리 일 조, 아니, 그러니까 요 일 조에서 한번 해, 해볼게요. 이 조하고 삼 조 중에 어디가 더 잘하셨다고 생각합니까?
이거, 이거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아, 전체로 그냥. 아, 이거 쓸데없는 낭비라고 생각, 되는 건 필요 없어요. 어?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생각하시고, 여기 뭐 어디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이 조하고 삼 조. 그럼 조장님이 누구세요? 네. 어, 둘 중에 하나요. 그래도 오십구 대 사십, 오십일 대 사십구. 음. 아, 네. 삼 조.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주면 또 이게 좀 서로 주겠지? 그러면 <laughs> 여기서 생각하셨을 때, 우리 삼 조 가져오세요? 일 조 가져오세요?
일 조.
일 조?
어려워졌다, 게임이.
내가, 내가 보나 마나야, 이거. 이제, 이제 보면 알아. 내가 알아줄까요? <laughs> 어디가 좋을까요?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역시 우리, 우리, 우리 담임 선생님이 결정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잔인하잖아요. 우리는 훈훈하게 끝냈어요. 우리는 훈훈하게. 네, 우리는 훈훈하게.
아, 제가 선택을 하는 건가요?
조별로 두 개씩 주세요.
다섯, 다섯 명이 더 다섯 개잖아요, 그죠? 선물이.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예요?
네.
네, 조별로 두 개씩 주세요.
<laughs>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네. 다섯 개인 줄 알았어.
교수님 하나 가지세요.
아, <laughs> 맞아, 맞아.
네.
<laughs>
그냥 특정 한 조가 하면 더 좋겠지만 한 조에 두 개씩 드리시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능하면 이거는 <laughs> 가졌을 때, 나 더 없을 때 뜯어보시고, 아, 이거 좀 더 좋은 걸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나눠, 아니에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하기만
예. 저, 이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게, 브레인라이팅이라는 게, 어, 침묵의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해서, 예,
거야, 원래 이런 거는.
고생 많으셨어요.
주로 발언을 적극적으로 토론의 의견이 많은, 많이 반영되고 주변 사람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발언을 줄이고 글로 쓰는 방식의 토론 방식인 브레인라이팅. 어, 포스트잇을 이용하여 아이디어를 얻고 분류하고 정리하는 토론 방법으로 토론 참가자 전원이 소외되지 않고 끝까지 토론에 참여하는 것. 어, 브레인라이팅은 주제에 대해 직원들의 의견을 내고 수렴할 때 사용하고, 예를 들어 주제가 신용대출 활성화라면 팀 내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그것을 비슷한 의견끼리 수렴하여 제목을 정하고, 직원들의 수렴한 의견을 정리 후 제목을 정해줄 때 직원들의 의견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도록 하고, 다만 리더가 생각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직원의 의견은 다르게 좀 표시를 해주는 그러한 겁니다. 어, 이제 조금 정리를 할 건데요. 어, 이 마케터가 되기 위해서 진짜 중요한 게 있답니다. 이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고, 이게 끝나고 나면은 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배달의 민족에서 일하고 있고요. 어, 배달의 민족 하면 치킨, 피자, 짜장면. 네, 생각만 해도 기분 좋으시죠? 그런가 하면 배달의 민족은 아, 배달앱이 저런 거 왜 하지? 싶은 그런 이상한 일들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그 이상한 일들을 맡고 있습니다. 어떤 이상한 일들이
안 되니까 간단하게 빨리 설명을 하고 끝낼 건데요. 그 일단은 그 일 번이 제일 중요한 게 스무 명의 의견이 모아진 의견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아까 그 이쌤이 얘기하셨던 대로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를 주, 주되 그냥 맨땅에 헤딩하듯이 와서 하면 안 되고 사전에 어떤 주제에 대해서 그 회의를 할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와 라고 사전 예고를 해주고 누구에게나 어떤 발언이든 할 수 있는 기회를 공평하게 제공한다가 일 번의 핵심이고요. 이 번은 그 의견을 들은 사람들이 비판의 목적이 아닌 반대 의견의 타당한 근거와 함께 그 의견의 어떤 긍정적인 그 자료를 제시할 수 있는 비판의 목적으로 반대 의견을 얘기를 해버리면 아까 얘기하셨듯이 다른 사람들이 그 이후로는 발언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비판의 목적이 아닌 거가 되게 중요하고요. 반대 의견은 만약에 얘기를 하게 된다면 추후에 나중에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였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주, 그 회의가 길어지면 그 어떤 거를 주제로 목표로 해서 이 회의를 하고 있는지 잃어버릴 때가 있는데 중간 점, 중간 점검을 통해서 그 어떤 강점이라던가 약점이라던가 보완 사항에 대해서 중간 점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목표에서 음, 다른 길로 가지 않게 해야 되겠다라는 방법적인 면 생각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 번 설명하면서 얘기했는데 의견에 대해서 객관적인 자료를 증빙을 한다면 그게 조금 더 설득력 있는 의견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었고요. 그 다음에 의견을 이렇게 뭐 열 개의 의견이 나왔으면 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한 채택을 할 때 다수결을 원칙으로 하면 좋겠다. 어떤 발언권이 있는, 그 다음에 뭐, 어, 책임자가 뭐 강압적인 분위기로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번에는 그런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보태졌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브레인스토밍을 할 때 되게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의견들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기록해서 정리하면 조금 더 결과에 맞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겠다라는 의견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회의를 진행을 할 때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의장을 선출해서 그 모든 직원이 전 직원이 한꺼번에 하는 것도 좋지만 팀별이나 부서별, 그 다음에 그 직급별 그룹을 만들어서 회의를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